오늘 우리가 나눌 구원이라는 이 주제도 그런 면에서 굉장히 예민하고 중요한 주제죠. 빠른 속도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독교 구원의 중요성과 일반 종교와의 차이점. 기독교가 존재하는 이유, 혹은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뭡니까? 한마디로 구원과 관련해서 얘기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중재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 그러니까 삼 장 이후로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하셨잖아요. 사 장, 오 장, 육 장 창세기. 그래서 십이 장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시고 그 아브라함 한 사람, 그리고 그 한 가정, 그리고 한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한 민족, 그래서 출애굽이라는 여정, 역사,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이후의 시간들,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역사죠. 그리고 가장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일하신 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 모든 게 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그래서 구원의 정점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정점이고, 그런데 그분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가셨잖아요. 계속 계신 게 아니고 가셨어요. 그리고 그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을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가시고 적용해 가시고 그것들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뭘 하셨어요? 성령을 부어주신 거죠. 성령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오셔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 구원을 이 땅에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가시는다, 하나님이. 그리고 그걸 위해서 이 땅에 세운 하나님의 몸이 뭐예요? 그게 교회죠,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을 이 땅에 중재하기 위해서 기독교가 존재하는 거고 교회가 존재한다. 그리고 우리가 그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하죠. 믿음이 중요하다. 성경 그래서 믿음을 강조한다. 그러나 이것도 제가 조금 재해석해 드렸죠. 지식적인 동의가 아니라 피스티스라는 말은 충성에 가까운 단어다. 충성. 지적인 동의, 지식적인 이해, 그거는 오늘날 우리의 이해예요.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사람들, 이십 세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종교개혁에서부터 시작하는데 르네상스, 계몽주의, 그게 뭐예요? 이성을 강조하잖아요. 이성을. 이성을 강조하고 인간의 이성이 중심이 되는 사회. 그러다 보니까 믿음을 어떻게 이해해요? 지적인 동의로 이해한다고. 지적인 동의. 이해하는 거, 동의하는 거. 그러니까 내가 지적으로 동의하고 믿으면, 내가 그걸 확신하면 죽어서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의 믿음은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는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 충성에 가깝다. 신실함, 충성됨. 그 한번 말씀드렸죠. 어떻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뭐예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에 대한 충성이죠. 충성. 내가 그것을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셨고 또 일하시고 계시는 것에 대한 충성이거든요. 신뢰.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하시면 성경, 특히 신약 성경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다 이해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다음에 한번 믿음에 대한 얘기를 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믿음과 구원은 굉장히 밀접하게 서로 상관관계가 있겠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내가 믿고 믿을 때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기독교가 배타성을 갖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주신 구원에 대한 믿음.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너무 극단으로 가면 배타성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차이점이지 배타성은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한국교회가 너무 배타적으로 나가는 거에 대해서 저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냥 차이인 거죠. 이게 기독교 구원의 차이. 그래서 그 다음 밑에 보면 일반 종교의 목적은 뭡니까? 신의 초월적인 힘을 빌려서 인간의 기복을 돕는 것, 혹은 인간을 교화시켜서 좀 이상적인 삶을 살도록 만드는 것, 혹은 이 고통스러운 현세, 우리의 몸과 이 고통스러운 이 현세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내세로 가는 것. 모든 종교가 어쩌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죽어서 가는 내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이제 일반 종교의 목적인데, 그럼 기독교도 그러면 현세에서 벗어나서 저 영원한 내세로 가는 게 우리의 목적이냐, 그게 구원의 진정한 목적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게 기독교의 차이점이다. 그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차이점. 그럼 일반 종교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다 똑같은 내세를 얘기한다면 그냥 이, 이 괴롭고 힘든 이 세상, 불교는 열반으로 하는 거고 이슬람도 그냥 저 내세, 내세를 얘기하거든요. 이슬람도 내세. 그럼 기독교도 내세. 다 똑같은 내세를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어떤 얘기가 요즘 나오는 거예요? 그럼 종착점은 똑같네. 똑같은 다 내세인데 불교로 가든 이슬람으로 가든 기독교로 가든 내세만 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똑같은 내세를 얘기한다면, 구원을 받는다는 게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전부라고 한다면 뭐 별 차이 없는 거죠. 다른 종교랑. 전통적인 구원의 개념은 뭐예요? 그게 나와 있죠. 제가 정리해드렸는데 죄를 용서받고 이 세상에서 복을 받고 또 죽은 후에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으로 정의되죠. 그렇죠? 그렇게 정의됩니다. 아마 모든 교인들한테 물어보면 백이면 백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구원이 뭐예요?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대답할 거예요. 예수 믿고 복받고 또 죽어서 천국 가는 거, 내세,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태초의 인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가 인류 전체에 전염이 되어서 인류 전체가 죄의 굴레에 빠지게 됐고 그 벌로 죽음이라는 형벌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전제죠. 그리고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원죄 교리를 만들어낸 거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해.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야. 그러므로 너희들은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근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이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죄의 문제가 해결됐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동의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죄 용서함을 받고 죽어서 천국 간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게 전통적인 기독교의 구원 개념입니다. 그러나 제가 계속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것이 현대에서는 여러 가지 도전을 받는다. 여러 가지 도전을 받는다. 대표적인 게 지난주에 얘기해드렸듯이 과연 진짜 그러면 선악과를 먹기 전 인간은 영생할 수 있는 존재였는가? 그 존재 자체가 영생불사의 존재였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을 만드셨는가? 그래서 영생불사의 존재인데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가? 정말 그런가? 근데 오늘날 과학적인 조사나 여러 가지 걸 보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 모든 존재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진짜 창세기 삼 장에서 말하는 그것이 인간이 영원 불멸한 존재였는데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약에 와서 영생이란 말을 어떤 식으로 이해해요? 영원히 사는 거. 시간적인 개념, 양적인 개념으로 이해하는 거죠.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영생이라고 이해하는 거죠. 왜냐하면 창조 전에 인간이 그런 영생 불사의 존재였는데 구원받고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거로 그렇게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나 뒤에 가서 더 영생에 대한 얘기를 하겠지만 영생은 꼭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그런 시간적인, 그러니까 영원히 사는 것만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건 뒤에 가서 제가 조금 다시 얘기하고, 아무튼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가고 있었던 이 구원에 대한 교리가 도전을 받고 있고 굉장히 심각한 이제, 이제 문제 앞에 직면해 있고, 계속 얘기 드리지만 한국교회가 왜 신천지에 이렇게 휘둘리게 됐느냐라고 할 때 신천지가 갖고 있는 이 구원 개념이나 종말 개념이나 한국교회가 그동안 가르친 구원 개념이나 종말 개념이 거기서 거기다. 거기서 거기에요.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 무엇인가를 진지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그동안 무엇을 놓쳤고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이런 기회를 통해서 다시 좀 정리해야 된다. 정리해야 된다.